안녕하세요. 호니티비의 혼입니다. 어, 오늘 월요일부터 어, 장이 굉장히 안 좋고 불쾌해서 어, 힘든 한 주를 예견하고 있습니다. 음. 어, 사실 수급만 봐도 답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매매는 당연히 어, 좀, 좀 자제하셔야 됐던 게 맞고, 어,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이라면 오늘 같은 날은 어, 하방이 예견된 날이고, 어, 지수만 봤을 때도 한 번에 반등이 없었죠. 음, 반등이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이 조 순매수는 어, 오늘의 하락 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왜 하락했냐라고 또 얘기를 하면 이게 사 일 동안, 삼 일 동안 지금 개인만 사 조를 또 순매수를 하고 있고, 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달러, 달러 이티에프가 어, 급등했던 이틀간의 모습을 보여드렸죠. 그래서 강달러에 견제를 해야 된다, 강달러 조심해야 된다 얘기 드렸는데, 어, 바로 강달러가 어, 지속되면서 음, 장이 안 좋았던 것도 있고, 사실 저번 주에 그 우리 장은 좋았기 때문에 불안하다라고 얘기하셨던 구독자분이 계신데, 우리 장이 좋았기 때문에 딱히 얘기를 안 드렸어요. 왜냐면 제, 제 마음대로 어, 데이터만 가지고 정답을 매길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저번 주에는 그 미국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 나스닥도 안, 아니, 그 에스앤피 오백도 안 좋았고 다우도 안 좋았고. 그러니까 근데 그 이유를 얘기 드리면, 그 이유 자체인 즉슨 그 또 이제 테이퍼링에 대한 얘기도 있었지만, 어, 기본적으로 그 내만여 날이 또 미국에도 겹쳐 있었기 때문에 변동성이 좀 심했다 라고까지만 어, 예상이 됐던 거고, 어, 금요일 장 좀 많이 밀려서 오늘 우리나라 장이 되게 중요했고, 중요했고 어떻게 시작해 주는가, 어떤 포지션인가가 중요했는데 사실은 굉장히 안 좋게 밀리고 끝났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요럴 때, 요럴 때일수록 또 항상 대응을 같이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같이 좀 보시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음. 어, 좀 이제 좀 다양성 있게, 어, 좀 더, 더 <clears throat> 얘기를 디테일하게 드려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어, 왜냐면 좀, 어, 미리, 미리 이 시장 같은 것들을 예견할 수 있는, 어, 그런 좀 스킬도 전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자, 일단 코스피 일봉 차트만 보시면, 어, 그 오늘, 오늘 딱 자리가 되게 중요했죠. 어, 상방이냐 하방이냐 되게 중요한 자리에서, 음, 하방으로 내리 꽂았고, 어, 꽂았고 좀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올라준 것 같긴 하지만 지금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애매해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미국 선물들은 또 이제 와서야 반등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미국 선물이 반등한다는 건 되게 중요합니다. 어, 다우가 반등해주고 시장이 좋아지면 당연히 우리한테 좋은 거니까 괜찮은데, 일단은 좀 지수 우리나라 자체가 또 무조건 따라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내일 또 하루, 어, 그 장이 약하게 출발했다가 회복되는 그림이 수도 있고, 어, 마찬가지로 그 지수 선물은 체크를 계속 해야겠지만 한 번에 저점은 더 그릴 수 있다. 음, 때로는 어, 좀 오늘 그 미국장의 변동에 따라서 추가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도 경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보시면 일단 내일 저점 테스트를 다시 한번 음, 봐야 될 것 같고, 어, 내일 이 이평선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어, 하겠지만 만약에 좀 밀린다 그러면 이 전저점까지도 열어두시라. 삼천이백 포인트는 깨질 것 같지 않긴 하지만 삼천이백십육 포인트 정도까지는 좀 열어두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요거예요. 어, 코스피 이백이 되게 약해요. 코스피 이백이 어, 삼성전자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약하니까 지수 견인이 잘 안 되는 것도 있고 좀 약해요. 장 자체가 어, 전고점 근처도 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코스피 이백이. 그래서 코스피 이백이 어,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시면 좋긴 하거든요. 코스피 이백이 이렇게 좀 올라와 줘야 돼요, 사실은. 어, 그런 것도 중요하고, 사실 코스닥은 장 자체가 그러면서 했지만 어, 최근 흐름은 좋았죠. 최근 흐름 좋았고, 어, 바이오 수급이 돌아와서 올라온 게, 온 거기 때문에 어, 쉽게 꺾이지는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어, 다른 종목들이 힘드니까 바이오를 보지 않는 어, 우리들은 힘들 수 있다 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그래서 한번 저점 테스트 더 보고 어, 내일까지는 좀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좀, 좀 진정되고 한다 그러면 어, 매수를 조금씩 해보는 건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또 안 좋은 소식 하나 또 전해드려야 되는데 다 이런 거 다 알고 이-, 계셔야 돼요. 음, 우리나라가 이제 유월에 그 선진국 지수로 어, 들어갈 수 있다, 가능성은 열려 있다 라고 얘기 드렸는데 결론은 또 불발로 끝났습니다. 네, 그래서 어, 모건스탠리의 자금이 들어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또 받아들여야죠. 받아들이고, 아, 또 하나의 좋은 재료였지만 어, 우리는 그냥 또 신흥국 지수에 다시 머문다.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이렇게 가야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을 보면서 어, 다만 이제 그 시장에 대한 하방에 대한 제한은 어느 정도 하방이 견고해지고 탄탄해지고 하기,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일시적인 흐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오히려 저가 매수 할 수 있는 것들은 조금씩 담으면서 어, 대응해 볼 수 있겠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고, 어, 이제 또 그 오늘은 좀 종목을 뭐 특별한 종목보다도 좀 디테일한 좀 하나 또, 어, 배움의 시간을 가져보자 라고 또 잡아봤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어, 그 이노와이어리스 차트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어, 사실 이노와이어리스를 그 파이브지 섹터고 관심 있게 보시고 담아보시라 얘기를 드렸는데, 어, 뭔가 시원하게 금액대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당장은. 그래서 보시면 조금 못하고 했을 수 있다. 근데 요런 거예요. 제가 딱 하나 어, 일부러 이제 좀 갖고 와봤는데, 자, 여기서 음, 여기라고 보고, 어, 잠시만요.
요거네요. <clears throat> 네, 직선 추세선. 어, 저점이 여긴데, 자, 요렇게 선을 하나 그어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그어보면 어, 요런 거거든요. 좀, 좀 색이 조금 음, 검은색이었으면 좋겠는데 미리 설정을 못 해놔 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자, 검은색 좀 굵기를 좀 두껍게 해볼게요. 어, 일단 보시면 음, 자, 이노와이어리스 보고 얘기 드린다 그랬죠? 이 선을 그어 놓으면 그어 놓은 게 남아 있어요. 일단 남아 있고, 요거는 좀 지워주고, 자, 요걸 제가 짝대기를 하나 그어 본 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제 저점, 저점을 이제 그 최근에 어, 단기 저점의 선과 요때 선을 연결해 놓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 일단 보시면 음, 좀 그 명확한 그 일단 그 상승 추세, 추세 선을 그어 놓은 거예요. 추세선. 그래서 어, 요런 거를 보고 이게 추세냐, 추세가 상승이냐 하락이냐 뭐 요런 거를 얘기 드리잖아요. 자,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런 추세가 깨지지 않으면 우상향 가고 있다 뭐 요런 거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추세는 굉장히 중요해요. 음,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어, 단기 또 어, 고점이다 라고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대충 추세가 나오시죠. 나오죠. 보면 여기가 하락 추세였던 것이고, 보이시죠? 딱 이 선을 못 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 여기쯤에서, 자, 아까 보여드린데 선이 또 지워졌는데, 요런 거, 요런 걸 그어 보시면 어, 그 추세를 이해할 수 있다. 음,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그, 긋는 건 좀 어렵긴 해요. 이게 어느 정도로 어디서부터 그어야 되냐 라고 보면, 이제 저점에 저, 이게 고점에 고점을 연결, 뭐 저점에 저점을 연결 이렇게 하시면 되긴 하는데, 이게 조금 음, 쉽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처음 그어보면. 근데 어, 차트가 쓰는 부분들이 이제 보입니다. 쓰는 보이, 부분, 뚫지 못하는 부분, 아까 그었다시피 여기, 여기 고점과 여기 고점을 연결하면 어, 뚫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죠. 딱 요거거든요. 자, 이게 잘 그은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락을 이렇게 지속되고 하락 추세라는 거예요. 추세. 그래서 하락 추세에서 이제 그 또 한 번, 또 한 번 이 추세선에 여기서 닿았을 때 여기서 다시 밑으로 주저앉았다 그러면 어, 말 그대로 그냥 다시 하락 추세의 연속인 거예요. 그런데 일단 제가 여기서 언급을 드렸죠. 여기서 저가 매수 괜찮습니다. 담아 보십시오 얘기 드렸고, 여기에서는 어, 바닥을 잡아줄 거라고 생각했죠. 음, 여기선 여기에 대한 바닥을 잡아줄 거라고 생각했고, 그 다음에 이때 이때 상승하면서 요때 얘기를 드린 거예요. 요때 요때 얘기를 드린 겁니다. 음, 추세선에 다 있는 여기가 여기가 어, 사실 맥점의 포인트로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그래서 어, 매수할 때 여기서 사서 여기서 뚫지 못하고 흘러내리면 다시 매도도 맞지만, 뚫고 다시 한번 지지 테스트를 해주고 살아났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고 있다. 근데 추세선에 닿을 만큼의 경사가 아니라 더 급하게 급하게 올라오고 있는 거죠, 지금은. 그래서 어, 여기서 주가가 밀리고 빠지고 뭐 오만 원, 사만 팔천 원이 되더라도 여기 선을 깨지 않는 이상은 어, 상승 추세가 유지된다라고 보는 거고, 또 때로는 잠깐 비, 벗어났다가도 급하게 회복해줘서 올라갈 때도 있고, 그러니까 사실 이 선 자체를 그어서 어, 추세를 그려보는 거죠. 어, 그어봐서 이 추세가 깨지지 않는 이상은 나는 홀딩 하겠어 라고 솔직히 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어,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 그래서 이제 지금 말씀드리려는 건 이거죠. 자, 이제 장이 안 좋고 음, 힘들, 힘들면, 자, 이노와이어리스도 이제 이렇게 되게 빨리 가파르게 올라갔다면 조정을 한다고 하면 금액이 빠지지 않고, 음, 빠지더라도, 자, 빠지더라도 요쯤, 요쯤으로 보고 있죠. 그럼 뭐 이번 주 안에 뭐 사만 구천 원 정도까지는 밀릴 수 있다 라고 보고, 내일일 수도 있고 사만 구천 원 정도까지는 어, 여기까지는 괜찮다고 보니까 여기까지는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사만 구천 원 정도까지는 음, 홀딩 해보면서 가져갈 수 있겠다가 되는 거죠. 매수 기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수의 맥점을 보는 게 사만 구천 원 정도로 봐요. 당연히 하루하루 하루 지나면서 추세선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 당장은 어, 빠진다고 가자면 사만 구천 원 정도까지, 어, 그 정도까지는 어, 매수의 적기가 아닐까라고 보는 거죠. 음, 추세가 이탈하지 않았을 때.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해보실 수 있다. 그래서 이게 추세고, 어, 추세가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거래량과 추세만 보셔도 이 종목에 대한 어, 큰 틀의 추세는 어, 확인할 수 있지 않나 라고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일단 이노와이어리스 이렇게 금액까지 해서 대충 얘기 드리고, 어, 송원산업도 추천드리고 걱정이 많으신데, 자, 그럼 요것도, 요것도 한번 어, 추세선 그어 보자고요. 음, 그어 보자고요. 음, 대충 한번 그어 보면, 음, 자, 아직 제가 이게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자, 여기 있습니다. 직선 추세선, 여기에 저점이 보이시고, 자, 최근의 저점 보이시죠? 자, 지금 보시면 음, 더 길게도 음, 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아니라, 자, 저점을 여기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장기 추세선 이라고 봐서 여기, 어, 그러면 살짝 이렇게 올라와 주는 게 맞겠네요. 자, 요렇게 보시면 요게 지금 장기 추세선이라고 보여요. 음, 장기 추세선을 그어본 거예요, 제가. 자, 이제 보시면 코로나 전 저점으로 해서 자, 일 년치다. 어, 일 년치 어, 장기 추세를 그었다 라고 보면 여기가 이제 상승 추세가 되겠죠. 딱 붙여볼게요. 자, 여기 하면 여기 하다가 여기를 깨지 않는 모습이 정확하게 추세선으로 보일 겁니다. 보이시죠? 보이시죠? 여긴 좀 깨졌죠? 요런 게 이제 트릭일 수 있어요. 깨진 것 같지만 또 금방 회복해서 올려준다. 근데 어, 사실 여기도 음, 깨졌다가 다시 회복되고, 여기도 그랬다 회복되고 그랬는데, 어, 여기 보시면 지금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보면 그 추천드린 금액대를 이탈한 건 맞아요. 이탈했죠. 지금 추세적으로는 어, 또 추세대를 넘어선 게 아닌가로 볼 수 있어요. 이 선이 어, 명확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딱 이 금액, 이 금액이 딱 그렇다라고 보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추세선 자체가 어려울 수 있어요. 어, 근데 요거를 또 이게 꼬리를 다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대충 이제 추세선 긋는 법도 계속 공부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은데, 어, 이게 또 하단으로 예를 들어 요렇게 하단으로 간다 그러면 추세 이탈 안 한 것 같아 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또 반대로. 근데 그렇게 되려면 어, 또 선이 바뀌어요. 바뀌어요. 요렇게 보이시나요? 음. 그러니까 어, 선 긋는 것도 되게 아직 어려워서 음. 자, 요렇게 요렇게 그려보면 음, 또 아직은 선을 이탈하지 않았고 요때 보이고, 자, 요때 그래 여기 바로 닿아주는 모습 다 그렇고, 지금 현 위치 보시면 자, 이제 어, 추세대 추세대에 닿아서 어, 맥점 아니면 정말 손절로 잘라야 되는 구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음, 그래서 어, 만약에 그 이런 거 보시면서 만약 안 사신 분들도 공부창에서 보시라는 거예요. 자, 과연 요렇게 됐을 때 어, 어떤 그림이 나와줄 것인가. 음, 마찬가지로 또 음, 선을 이렇게 여러 개 그어 보시면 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음, 요렇게도 그어 볼 수 있고, 자, 요렇게 요렇게 그어 보면 여기가 이탈되고 옆으로 횡보하든 뭐하든 여기가 이탈돼서 꼬꾸라진다면 정말 추세 이탈, 정말 하락, 다시 하락으로의 전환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선을 그어보는 건 여기서 자, 고점, 고점과 고점을 또 연결하는 것도 하나의 그게 되거든요. 정말 어, 자, 여기 고, 고점, 고점 딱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아, 드디어 이제 선이 완성이 됐는데, 야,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여기 여기가 박스 그 이제 음, 상승 추세의 하단이 되는 거고, 여기가 상승 추세의 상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안에서는 어, 그 저가와 고가를 찍으면서 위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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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갈 수 있다라고 되겠죠. 이게 어, 하락 추세를 지나서 어, 상승 추세로 전환돼 가지고 가고 있는 거고, 아직도 이게 장기 상승 추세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어, 송원산업이 지금 딱 위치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위험한 자리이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맥전 구간대다 라고 보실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어, 맥전 구간대에서 정말 해볼 수 있고, 말 그대로 좀 아니면 잘라야 되는 구간이긴 하지만 어, 구간 자체가 어, 깨주면 음, 깨주면 이렇게 튀어오를 수 있는 그런 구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말 바닥 저점에서 사가지고 어, 시장의 흐름과 함께 다시 이렇게 어, 고점을 음, 향해 갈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선 많이 그어 보시면 어, 또 중요하고 거래량도 중요한데 거래량은 지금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그럴 수 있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어, 되는데, 오늘 좀 이렇게 추세적인 거, 제가 추세를 이탈하지 않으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다 보니까 어, 그런 걸로 좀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서 음, 제가 보는 관점의 여러 거래법과 어, 그런 것들을 같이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음, 마찬가지로 마찬가지예요. 이런 것도 어, 보시면 어, 최근에 이제 이, 이 대상도 얘기 드리고, 어, 대상은 조금 그 곡물 가격에 좀 민감하고 원자재에 어떻게 보면 어, 좀 수혜를 입고 주가가 갔다 그러면 어, 최근에는 사실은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조금 그 지지부진한 거 맞죠. 원자재가 다시 떨어지면서 그렇다. 그래서 지금도 보면 어, 제가 봤던 것들은 그 손절 라인이 짧다 라고 봤던 것들이기 때문에 계속 봤던 거고, 어, 대상도 어, 지금 금액대가 어, 정말 어떻게 보면 정기 침체로 가느냐 뭐 하느냐의 구간이 아닐까라고 일단은 보여요. 추세선만 그어놨고 봤을 때는, 어, 장기 추세로 봤을 땐 그런데, 아, 요거는 조금 그 여러 가지 선을 그어보면서 또 볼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이렇게 해서 그런가라고 보면서, 예를 들어 여기 이 금액대 하나만 더 그어볼 텐데, 요렇게 여기를 요렇게 당겼을 때 금액대 요렇게도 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반대로 세워서 음, 확인할 수도 있고, 이거를 제가 다음에 종목 다른 거 볼 때는 어, 새로운 거 이런 거 볼 때는 미리 좀 끄어 놓고, 음, 끄어 놓고 좀 같이 보는 걸로 할게요. 음. 잘 안 보이는데 음, 여기네요. 이쯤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서 이제 보시면 크게 상승 추세들이 손상되지 않은 것들이고, 어, 주가의 위치가 어떻게 보면 좀 어떻게 손절할 수 있는 구간이면서도 좀 해볼 만한, 해볼 만한 구간? 어, 에 있는 거죠, 사실은. 음, 그래서, 어, 해볼 만한 구간대에서 사실은 차, 그, 해, 해드린 건데, 어, 종목의 펀더멘탈을 봤을 때 손절할 종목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드렸고, 이제 괜찮을 거다라고 얘기 드렸던 게, 추세가 하락되면 손절해야 하는 게 맞긴 한데 이 금액대는 지켜주지 않겠는가 라고 보면서 이제 같이 봤던 종목들이죠. 음, 그 시장의 흐름과 섹터가 맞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봤던 거라는 거죠. 예를 들어 소-, 송원산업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이 잘 나올 것이고 괜찮고 하다. 그 다음에 어, 대상도 그 곡물 가격이 오르고 좀 요런 그 식료품 제조가 올라갔지만 돈을 잘 버는 기업들은 괜찮다라는 얘기를 계속 드리고 싶었던 거고, 마찬가지로 좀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한화솔루션이나 어, 요런 것들은 어, 성장주다 보니까 오늘 장이 많이 안 좋았는데도 생각보다 좋은 모습으로 견조하게 지켜줬다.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어, 크게 밀리지 않고 중요한 금액대에서, 어, 잘 버텨줬고, 그 다음에 그 이노와이어리스도 많이 빠진 것 같지만 그동안 오른 거 이, 오른 거에 대한 피로감도 있을 수 있고, 자, 마찬가지로 요런 것들, 요런 것도 제가 바닥을 잘 보시자 얘기 드렸고, 오히려 어, 좀 삼만 원 정도의 괜찮은 금액대가 아닐까라고 해서 얘기 드렸고, 빠진다 그러면 어, 관심 종목에 담아놨다가 그 금액대에서는 물려도 넣어볼 수 있는 자리라는 거죠. 음, 추세를 지켜줄 수 있고 한번 해볼 만한 자리대가 아닌가 라고 해서 그런 것들을 금액대 보고 맥점을 찾아보는 거예요. HDC현대산업개발도 보시면 요거는 섹터 자체가 좀 경기 민감주고 좀 안 나올릴 수 있지만 자체적인, 어, 저평, 그 저가 메리트가 있고 저평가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사실은 분할적 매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 깨지, 깨지더라도, 음, 구름대 밑에 뭐 이만 칠천구백 원 요때까지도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아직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민감주 섹터 자체가 그렇고, 얘가 근데 또 저점이 잘 안, 안 낮춰지니까 이게 담아놓고 보다가 또 추가로 빠지는 걸 대비해서, 어, 그 분할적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다, 이런 거죠. 음, 이런 거. 그래서 그런 걸로 하면서 지금 말씀드린 종목들을, 어, 저가를 잘 보시면 또 이쁜 금액대 담아서 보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꼭 봐시, 보셨으면 좋겠고, 어, 그 다음에 그 테마적인 거예요. 테마적인데 이 테마를 제가 안 다루고 바이오도 안 다루지만 이렇게 장이 안 좋을 때는 테마 그 것들이 더 잘 움직이긴 해요, 때로는. 하지만, 어, 손절 라인은 명확하게 잡아야 됩니다. 음, 테마들은. 자, 특히나 더 잡아야 되는데, 어, 일단 아난티 이런 걸 이제 보시면 이제 남북 경협, 경협인데, 남북 경협을 예전에 한번 그 얘기 드렸다가 변동성 때문에 얘기 드렸는데, 사실 요거는 그래요. 이게 보시면 손절 라인은 짧게 갖고 가고 어떻게 보면 상승이 가면 갈 것이 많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남북 간의 그 얘기나 이런 것들 재료를 보시면 어, 북한과 이제 정말 판만 깔려서 얘기가 주고 간다라는 얘기만 나오면 이 관련주들은 계속 또 되게 급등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금액 자체가 바닥 대비해서 잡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분할적으로 소량으로 담으셔야 된다라는 거고, 말 그대로 어, 추세가 깨지고 그 손절 라인은 잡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한번 이런 것들이 좀 뭉개지고 북한에서 안 좋은 반응이 나오고 한번 무너져 버리면 주가 그냥 하염없이 내려가요. 그리고 다시는 그 금액이 회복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테마주들은 꼭 손절 라인은 꼭 잡고 가야 됩니다. 저만의, 그러니까 자기만의, 나는 뭐 삼 퍼센트 손절할 거야, 아니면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 어, 이런 거죠. 대아티아이를 보, 본다고 하면 이제 내가 이제 선을 꺼보는 거죠. 지금이 육천팔백 원인데 어, 요때, 요때를 우리가 또 이제 차트 공부하다 보면 이 정도는 보이니까, 자, 일단 육천육백 원 정도, 육천오백 원 정도를 손자, 손, 손상하지 않으면 나는 일단 홀딩해 볼 거야 라든지, 그 다음에 육천오백 원 정도에서 매수를 해보지 그, 그 금액이 안 와 라고 하면은 이 금액대에서 해볼 수 있는 것이고, 말 그대로 이런 식으로 담아가 가지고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지금 자, 자체도 보시면 사실 이제 선을 그어보고 뭐 해보면 어, 맥, 맥점 금액은 아닌데, 담아볼 수 있는 금액은 아닌데 그 금액을 안 주니까, 안 주면 어, 소량의 금액으로 테마적으로 접근하지만 어, 재료가 확실하고 어, 손절할 건 짧고 먹을 건 많다라는 관점에서는 해보실 수 있겠다. 그래서 어, 그 대아티아이, 아난티, 일, 일신석재 요런 게 이제 어, 남북경협으로 음, 잘 움직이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은 오히려 일신석재 같은 경우는 고가놀이 패턴이 아직은 진행되고 있으니, 자, 이천칠백 원이 깨지지 않는 이상 홀딩할 거야. 이천칠백 원 정도에 내가 담아보겠어 라든지, 그 다음에 뭐 여기서도 뭐 절반값을 보겠어 라든지 그런 식으로, 아니면 재료를 보시면서 어, 뉴스 북한에 대한 그 예민한 것들을 보시면서 소량의 금액으로 담아볼 수 있겠다. 하지만 재료에서 갈 수 있는 자리 많고 손절할 라인은 짧으니까 한 번쯤은 잘 관심 있게 보시라 해서 테마적인 것도 정말 소량의 금액으로 한번 접근해 보실 수 있겠다라고 보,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종목적으로도 어, 내가 보는 종목에서 손절 라인과 맥점 같은 건 잡아보고 선도 그어보면서 어, 최적의 매수 타점을 잡아보기도 하고, 때로는 어, 좀 아니다 싶을 땐 칼같이 자를 줄도 알고, 요런 것들이 이 시장을 이겨낼 수 있는 또 하나의 어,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그 준비가 미흡하긴 했지만 요런 추세선에 대한 얘기를 드리고 싶었고, 관심 있는 종목들, 어, 쫄리지 않는 종목들, 내가 믿음 있고 내가 확신한 공부가 된 종목이라면 내가 분할적으로, 음, 공격적으로 두려움 없이 어, 저가를 주고 이쁜 금액 줄 때 담아서 평단가 만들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내가, 내가 기업을 공부하면 어, 내 자신이 생기고 탄탄해져야 되는 거예요. 남 얘기만 듣고 추, 그 해버리면 어, 주가에 대한 자신도 없고 그렇게 되면 주식하기가 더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어, 그 종목은 참고하되 어, 거기에 대한 어, 좀 가치적 투자는 내 관점을 잡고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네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일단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고 조금 어, 좀 늦게나마 준비가 좀 덜 된 부분을 이해해 주시고, 음, 아무튼 또 내일 좀 그 지수, 지수의 움직임을 내일 일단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점을 다져주는지 아니면 추가 하락도 가능한지를 어, 개인 수급 매매 동향과 잘 체크해 보시면서 어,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어, 장중에라도 뭐 이렇게 댓글 주시, 아니, 다, 주시면 어, 그 확인하고 달 수 있는 만큼의 최소한으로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뭐, 어, 밤 늦게 좀 바-, 영상이 늦긴 했는데 어, 좀 이렇게 고생 많이 하셨고 마음고생 너무 많이 하시, 하지 마시고 시장 자체는 괜찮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고생 많이 하셨고, 어, 밤이 늦었지만 잘 기-, 마음 편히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뭐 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음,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